네, 오늘 2025년 10월 14일 제328차 화요집회 겸 화요집회 10주년 기념 기자회견 문을 지금부터 낭독하겠습니다. 66개 단체 대표로 발표하는 겁니다. 오늘 14일은 북한인권법 제정을 촉구하기 위해 한변, 올인모 등 66개 시민단체가 2014년 국회 앞에서 화요 집회를 시작한 지 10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 후 2016년 3월 3일 북한 인권의 마그나 카르타인 북한인권법이 마침내 11년 만에 제정되고 9월 4일부터 시행되었지만 핵심 기구인 북한인권재단이 끝내 설립되지 아니하여 북한인권법은 9년 넘게 사문화되어 있습니다. 사문화의 원인은 명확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9년 넘게 자당목 재단이사를 추천하지 않고 국회의장이 국민의힘 추천 인사들에 대한 추천을 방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작년 10월 17일 서울고등법원이 국회의장의 불추천 행위를 위법하다고 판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마저 불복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북한 인권은 악화 일로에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북한 주민에게 반인도 범죄를 저지르면서 밖으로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무기와 병력을 지원해 세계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권위주의 국가들인 중국 및 러시아와 나란히 정상 국가임을 과시하면서 핵무기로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한 사람의 반대도 없이 재석 236명 중 찬성 212명, 기권 24명으로 통과 제정한 법률을 국회 스스로 9년간이나 막는 것은 반헌법적 법치주의 파괴의 극치입니다. 미국의 지원 축소로 북한 인권단체들이 고사위기에 빠져있는 지금 공백을 메우고 북한 동포의 눈물을 씻어주는 것은 마땅히 한국의 책임이며 그 중심에 북한인권재단이 있어야 합니다. 이에 다시 우리는 촉구합니다. 우원식 국회의장과 민주당 대표 정청래 대표는 지금 당장 북한인권재단을 설립하라.
재단 설립을 끝내 거부할 경우 우리는 국민과 함께 직무유기죄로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2025년 10월 14일 사단법인 북한인권 이사장 김태훈, 고문 조정현, 배병호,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회장 이재원, 올바른 북한인권법과 통일을 위한 시민모임 대표 오봉석, 탈북민 강제북송 비상대책위 이사 이병림, 북한인권시민연합 이사장 김석우, 결의월 통일연대 대표 장세율, 북한인권단체 총연합 대표 허강일. 끝으로 오늘의 기자회견은 국회 인권포럼으로 계신 김기현 의원님이 주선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태훈 변호사가 주도해서 북한인권법 제정 실행을 촉구하는 화요 집회가 10년 전 2014년 10월 14일 열렸습니다. 2005년 김문수 당시 의원이 최초 제안했던 북한인권법이 2016년 3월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법의 집행은 거부되고 있습니다. 핵심 내용인 북한인권재단 이사회의 구성을 당시 야당, 지금의 여당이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 괴이한 현상을 보면서 우리가 선진사회의 자격이 있는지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회에서 만장일치에 가까운 다수의 찬성으로 통과시킨 법의 집행을 방해하는 것은 법치주의 국가의 기본을 흔드는 것입니다. 그런 억지를 태연하게 부리는 중심 인사들이 민주화 투사라고 자랑하는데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유와 인권의 보호야말로 민주주의의 근본입니다. 그 자유와 인권은 인류의 보편적 가치로서 자신의 것만에 국한되지 않고 남의 것까지도 똑같게 보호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용납하지 않고 방해한다면 볼셰비키적 사고에 젖은 사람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들은 민주화 투사라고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의 김태훈, 이재원 대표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쉬지 않고 화요 집회를 이끌어왔습니다. 미국은 1776년 영국 식민지에서 독립하여 자유민주주의 선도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는 아프리카에서 데려온 흑인 노예의 자유를 박탈했었습니다.
100년 후 남북 전쟁 중 에이브러햄 링컨이 게티스버그 연설에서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를 추구했고 결국 노예 해방까지 실현하게 됩니다. 지금 북한의 우리 동포들은 노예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한 노예를 해방하기 위한 우리 한변 변호사들과 회원들은 한국의 에이브러햄 링컨과 같은 인물들입니다. 그분들에게 경의와 감사를 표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10월 14일인 오늘은 북한인권법을 제정하는데 많은 역할을 한 수많은 시민단체와 북한인권 활동가들이 본격적인 활동의 시작을 알린 화요 집회 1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였습니다. 국회 발의 11년 만에 국회를 통과한 북한인권법은 제정된 지 9년이 되는 오늘까지도 북한인권법 실행의 핵심 기관인 북한인권재단 설립의 불발로 민주당의 소유물이 되어 사문화되었습니다. 북한인권법이 제정된 지 9년이 되는 지금까지도 자당인 민주당 재단 인사를 추천하지 않고 또 국민의힘의 추천 인사의 추천을 거부하며 북한인권법의 실행을 막고 있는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눈에는 김정은만 보이고 김정은 독재 밑에서 신음하며 죽어가는 북한 동포들은 보이지 않습니까? 유신 독재가 싫어서 민주화 운동의 앞장에서 싸운 공로로 오늘 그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라 다른 사람들보다 북한 동포들의 아픔을 더 잘 알리라 생각합니다. 자신들이 손으로 통과시켜 놓은 북한 인권법의 실행을 음으로 양으로 방해하는 당신들이야말로 김정은과 일맥상통입니다. 권력의 자리에 오르기 전에는 온갖 가문리설로 국민들을 유혹하고 말끝마다 국민을 위함이라 외치던 당신들이 대한민국 국민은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북한 인권법 실행을 그렇게 발벗고 나서 방해를 하십니까? 뭐가 그렇게 두려운가요? 뭐가 그렇게 무서운가요? 김정은한테서 그 어떤 압박이라도 받고 계시는가요? 작년 10월 17일 서울고등법원이 국회의장의 재단이사 불추천 행위는 위법이란 판결조차도 불복하는 국회의장은 대한민국 국회의장인지 아니면 북한이 최고인민위원회 의장인지 까리까리합니다. 국회가 제정한 법률을 국회의장이라는 직권으로 막아나서는 국회의장은 법치주의 파괴자이며 반헌법적 직무유기입니다. 먼 훗날 역사의 죄인으로 남고 싶지 않거든 국회의장과 민주당은 즉시 북한인권재단을 설립하라. 국민 여러분, 한민족 한결의 북한 동포들이 인권유린을 막는 북한인권법을 철저한 실행과 정상화하는 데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앞서 발표한 바와 같이 화요 집회가 2014년 10월 14일 국회 앞에서 외친 이래 바로 오늘 10년이란 긴 세월이 되었습니다. 유엔에서 먼저 거론되고 발표되고 세계 여러 나라 인권단체가 북한 인권을 외치고 있습니다. 2016년 3월 3일 여야 전원 합의로 북한 인권법이 제정되었음에도 아직도 사문화되며 북한 인권을 위한 활동과 지원이 불가토록한 원인은 더불어민주당의 노골적인 거부 행보이기 때문입니다. 왜? 무엇이 걱정되고 무엇이 두려워 오랜 세월 거부하십니까? 곧 경주에서 아펙 국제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더불어민주당은 가장 인권 용어를 많이 구사하는 당이면서도 끊임없이 몇 사람의 구설로 공개석상에서 노인 평화의 여성 폄하 발언 또는 심지어 장애인 비하식 발언 문제시까지 사회적으로 거론되어 마치 인권을 외면하는 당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북한 인권법의 조속한 실현을 위하여 집권당의 이름으로 추진의 의사를 발표한다면 전 세계는 현 집권당의 모습을 새롭게 볼 기회가 될 것입니다. 평화와 인권은 공존하기 때문입니다. 북한 유엔 제재로 막혀있는 경제 제재도 인권적 지원을 전제한 합법적 북주민을 지원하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남북 소통과 자연스러운 평화의 길이 전개되는 것입니다. 북측 지도자가 반대할까요? 그렇게 어리석지 않습니다. 외형으로 반대 표시는 할지언정 결코 북측 인민의 삶을 돕는 일을 반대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북주민에 대한 지도자의 인식도 변화할 것으로 예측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반 여건으로 국제 무대에 다시 한번 나서고 싶은 북측 지도자는 이러한 북한 인권 이미지를 다소라도 희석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북한 인민을 인권적 지원을 받음으로 반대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현재 북한 주민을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방법은 북한 인권법으로 공식 지원하는 길이 유일하며 바로 유엔에서도 환영할 일입니다. 이제 이 땅의 대한민국 대통령과 집권당은 이러한 북한 인권의 실질적 발현을 성사시키는 공식 통화를 통해서 전 세계의 평화와 인권을 구현하는 이미지의 향상은 물론이거니와 대한민국 정체성 위상도 크게 오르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북한 주민의 인권적 경제 지원이란 표현이 이번 아펙 회의에서 구현되기를 바라며 한국노년인권협회 대표 조정현 드립니다.